어떻게 해야 여기에서 나갈 수 있는 거지?
걱정 말아요. 틀림없이 주문이 갸반이 구해주러 올 거예요. 어. 아, 라비 씨. 자요.
아직 남아있었구나. 자요.
고마워요.
리 오빠!
어, 라비!
메타로이드잖아!
뭐가 뭔지 모르겠지만 아니야!
레이저, 비자, 핀!
레이저 자! 이봐, 네가 어떻게 셸리를 알고 있지? 말해!
그만해! 그 사람다!
네 녀석은 뭐야?
전 제키라고 해요. 혹시 당신은?
난 주몬이라고 하지. 다른 이름은 우주형사 갸반.
뭐? 우주형사 갸반?
역시 이 녀석이었어.
이 녀석은 좀 너무하잖아. 처음 보는 사람한테 말이야.
다짜고짜 남의 파트너를 치는 건 너무하신 거 아니고요?
제키, 이번엔 류까지 사라졌네. 메타로이드도.
하늘에 블랙홀 같은 구멍이 뚫려서 그 안으로 류가 빨려 들어갔어. 라비랑 셸리도 그렇게 사라진 것 같아.
어떻게 된 거지?
그거구만. 너희들의 동료는 마공 공간에 휩쓸려갔어.
마공 공간이요? 아, 잠깐! 어디 가요?
난 셸리를 구하러 마공 공간에 들어갈 거야.
저도 갈게요.
관두는 게 좋아. 누군진 모르겠지만 갔다간 못 돌아올 거야.
더글라스!
이 녀석들은 뭐야?
적의 메가조드 전송 완료까지 앞으로 삼십 초.
좋아. 나의 마커 시스템 작동!
그럼 몸 좀 풀어볼까? 시작한다. 고버스터 비트!
적의 메가조드 봅니다.
저리 가! 아, 위험해!
하! 하! 차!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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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뒷굽찍기! 와! 아, 증착! 차! 아! 우주형사! 갸반!
번쩍번쩍거리는 게 멋지다!
우주형사 갸반이 컴배트 수트를 증착하는 시간은 겨우 영 점 영오 초. 그럼 수트를 증착하는 과정을 다시 한번 보자.
증착! 흑! 차!
오케이, 컴배트 수트 전송합니다.
흑! 스파이더 킥! 차! 아!
It's morphin' time!
Let's morphin!
차!
제트! 차! 하! 차! 하! 하!
레이저! 제트빔! 야, 너 정체가 뭐야?
파워레인저 고버스터즈 레드버스터예요.
아이, 고버스터즈?
갸반!
어?
저도 마군 공간에 갈게요.
겁없는 녀석이군. 알았어, 따라와. 좋아. 사이바리안!
제키! 제키, 서둘러! 구멍이 닫히고 있어!
가자, 레드버스터!
오케이!
제키, 너만 믿는다!
셸리! 짜! 라비씨!
저 세상으로 보내주겠다.
예.
잘 가거라. 지!
야! 야! 배리어! 하하,
제키! 주문! 왜 이렇게 늦게 왔어?
아, 미안, 미안.
처음 뵙는 거지만 인사는 나중에 하고요. 조심해요. 저 메타로이드 갑자기 힘이 강해졌어요.
마공 공간에선 악의 힘이 세 배로 증폭되거든. 그래서일 거야.
네? 왜 세 배가 되는데요?
그건 나중에 물어보고.
어쨌든 빨리 끝내요.
아, 자신감이 넘치는데.
가요.
실력 발휘 좀 해볼까?
셸리, 이쪽으로요.
사이버리안 레이저! 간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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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드버스터! 하! 레이저 젯빔! 레이저 블레이드! 좋아!
It's time for Buster.
자! 자! 하! 헷! 갸반! 다이나믹!
삭제 완료.
제이, 한 방에 가자.
오케이.
완성이다. 버스터 헤라클레스, 헤라클레스 크라이시스.
셧다운 완료.
그런 이유로 며칠 동안 저희 은하연방 경찰은 지구에서 임무를 수행할 겁니다. 그런데 한 가지 부탁해도 될까요?
니들 방해했다간 가만 안 둬. 이러는 거 아니야?
입 좀 다물고 있어.
마크의 잔당들을 제거하는 임무에 파워레인저 고버스터즈의 힘을 빌리고 싶은데 가능할까요?
뭐?
좋습니다.
힘을 합쳐보죠.
며칠만 신세 좀 질게요. 어쩔 수 없죠. 초콜릿 왕창 준비해야겠다. <laughs> 우리 에너지 보충하러 가요.
어, 라비! 너 그렇게 시도 때도 없이 먹다가 살찐다. 어이, 참.
맛있다.
혼자서 깊은 숨을 마시며 하늘을 올려다봤을 때 너무 예뻐서 너희들 모두 보면 좋겠다 생각했어. 마음이란 건 보이지 않고 때론 말로 상처를 주면서 서로 다툴 때도 있을 테지만 우리 했던 약속을 지키기 위해 티격태격거릴 때도 너만은 흔들리지 않아. 항상 함께 있기를 원할 테니까. 힘든 곳으로 쓰러져도 언제나 슬쩍 손을 내밀어주는 끈끈한 우정의 고버스터스. Go, let's go!
고버스터즈 next mission!
아, 이 사람들 믿어도 되는 거야?
에레트론.
제키, 꾸물거릴 시간 없어!
근데 토르는 어디 간 거야?
미션 삼십이, 갸반과의 우정 태그!
ギャバン、来週も力を合わせて戦おう。
ああ、よろしく頼むぜ。
俺たちと一緒に戦っているギャバンが今度映画で大活躍するんだ。
光を越えて映画館に会いに来てくれよな。
宇宙刑事ギャバン、ザ・ムービー、レディーゴー。